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정인영입니다. 이십오 년 아, 오 급 공채 문제 오늘부터 쭉 보고, 어, 예전에 공채 문제에서 통치구조 문제는 했는데 요거 자, 기본권편까지는 안 했다. 그래서 이제 뭐 어떤 분이 이제 요것 좀 해주십시오. 그래갖고 요걸 먼저 올리신 분이 있어서 이걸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얼마 전에 있었던 경찰 간부 요 헌법 문제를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있어서, 예, 먼저 질문을 하셨고 먼저 요구하셨기 때문에 아, 제가 빼먹었죠. 오, 이십오 년 오 급 공채 팔월 십일부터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문제는 가장 기본이 되는 원리 원칙 중에 법치국가 원리에 해당되는 문제입니다. 자, 월요일인데 신나게 또 달려봐야죠. 정인영과 함께하면 즐겁다. 자, 법치주의, 법치국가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기본적으로 우리 헌법상 지도 원리죠. 자, 기본적으로 지도 원리 첫 번째 가장 많이 나온 거 지도 원리, 질서, 제도, 정신, 영토조항, 통일조항, 그 다음에 전문에서는 개별적, 구체적, 기본권성이 도출되지 않습니다. 직접 도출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자, 법률을 위헌법률 심판할 적에 당연히 위헌법률 심판이나 법률 심판 등 심판 등 헌법소원에서 법률에 대한 판단 기준, 또 입법 방침 당연히 되죠. 이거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이런 것들은 좀 보셔야 돼요. 헌법상 지도원리 하면 기본적으로. 자, 그 다음에 지도원리는, 자, 또 세 번째, 헌법 개정 금지 사항도 있죠. 개정 금지 대상이기도 합니다. 왜? 국민주권 원리 같은 거, 법치주의 원리 이런 거 바꾸면 안 되죠. 당연히 자유민주주의, 자유민주적 기본 가치 질서, 그 다음에 법치주의 원리, 이런 것들은 등등, 이런 것들은 개정 금지 사항이에요. 이건 어떠한 이유로도 개정해서는 안 되는. 그러니까 국민주권은 어우 바꾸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런 게 헌법상 지도원리하면 나오는 것들이 대표적인 거예요. 우리 헌법의 가장 기본이 되는, 기초가 되는 근간에 해당되기 때문에 헌법 개정 금지 대상에 해당된다. 이거 꼭 아시고요. 그 다음에 헌법상 지도원리 첫 번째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바로 국민주권 원리. 자, 국민주권, 이거 헌법 일 조 이 항에도 써있지만 모든 국가 권력의 정당성은 국민에게서, 근원은 다 국민이죠. 국민, 국민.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 국민으로부터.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해요? 요걸 국민으로부터 뽑아내는 방법 수단을 우리는 민주주의 원리라고 하는데, 그냥 민주주의 원리가 아니라 자유의 구속을 받는 자유를 지향하는 민주주의, 요렇게 되죠. 그래서 그냥 민주주의 아니죠. 자유민주주의죠. 그러면서 요 자유에 해당되는 근본적 가치질서, 자유민주적 기본 가치질서 여덟 가지. 이권, 의복, 선, 사, 시, 경, 사, 국민주권은 어떠한 이유로도 개정금지 대상이 되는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인권 존중, 권력분립, 의회제도, 복수정당, 선거제도, 사유재산과 시장경제를 뼈대 골간으로 한 경제질서, 사법권 독립, 국민주권은 우리 민주주의, 아무리 민주주의라도 자, 상향적 침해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방어적 민주주의를 채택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방어적 민주주의의 구체적 수단으로서 위헌정당 해산, 우리나라 기본권 실현 없고 그냥 국가보안법이나 형법으로, 그래서 국민의 의사를 지키기 위해서 잘못된 의사로부터 국민의 의사를 지키기 위해서 배제, 이런 거 하죠. 국회의원 자격 상실 뭐 이런 것들 둥둥둥둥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두 번째고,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법치국가, 법치주의 원리. 자, 법에 따라 간다. 이거 명시적 규정은 없어요. 그래도 당연히 인정합니다. 대표적인 삼십칠 조 이 항에 보면 법률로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뭐 법률에 근거한이라기보다는 법률에, 아, 법률로서만이라기보다는 법률에 근거한. 자, 요걸 법률 유보의 근거로서 대표적이죠. 이것만 있는 건 아니지만요. 그래서 법률 유보, 법치주의, 장래를 향해서 과거, 자, 시간적 한계, 그래서 명확성, 다른 말로 예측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렇게 함으로써 안정성을 갖게 되는 거고, 그래서 객관적 측면의 안정성을 측, 객관적 측면의 안정성. 그래서 여기도 안정성을 갖기 위해서는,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여기는 주관적, 자, 측면, 그러면서 모든 신뢰가 아니라 정당한 신뢰, 신뢰에 대한 보호 조치로서 소급입법 금지 원칙, 이런 얘기 하잖아요. 시간적 한계, 시간적 한계, 여기는 시간적 한계로서, 한계로서 소급입법 금지 원칙.
금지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진정소급입법이 있고 부진정소급입법이 있고, 그래서 진정소급입법 원칙적으로 금지하면서 예외적으로 허용한다. 여기는 원칙적으로 적용을 하면서 예외적으로 비교 교량에 따라 아, 금지된다. 이런 것들은 그냥 가장 간단하게 얘기하는 거. 법치주의 이게 다예요. 솔직히 더 이상 없죠. 명확성을 지키기 위해서는 법률 용어 자체의 명확성, 유해 유보, 그 다음에 위임입법 이런 것들도 따라서 명확성의 정도는 침익적 영역과 수익적 영역이 조금 차이가 난다. 최소한의 명확성이죠. 최대한의 명확성이 아니라 법과의 해석을 통해서 객관적 기준을 마련할 수 있으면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뭐 이런 용어 어, 너무 많나요? 아, 진짜 요게 바로 국가를 구성하는 지도원리. 거기서 더 나아가서 국가 사회문제, 문화문제, 사회국가 원리, 문화국가 원리, 세계평화국가 원리 뭐 이렇게 해갖고 원리를 모두 여섯 가지를 배워요. 그 중에 오늘 문제는 법치주의 원리. 여기에 명문의 규정은 또 없지만 당연히 모두 있다. 체계정당성. 체계정당성에 반하는 입법을 했다 해서 곧바로 위헌은 아니죠. 비례원칙이나 평등원칙 같은 합리적 이유가 있다 없다를 가지고 체계정당성에 반한다 반하지 않는다라고 판단하는 거지 또 과잉금지 원칙은 아니죠. 이런 것들은 좀 자주 보셔야 돼요. 자꾸 보셔야 돼요. 명확성 원칙. 그 다음에 우리나라 소급입법 금지 원칙, 진정소급입법은 십삼 조 이 항의 명시적 규정도 있다라는 것도요. 자, 옳지 않은 거 한번 볼게요. 시혜적 소급입법을 할 것인가, 시혜적, 수익적. 자, 한마디로 피해를 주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할 수 있다, 해야 한다도 아니에요. 입법재량의 범위가 넓습니다. 입법재량의 문제로서 그 판단은 일차적으로 입법기관에 맡겨져 있는 것. 입법자에게 보다 광범위한 입법 형성의 자유가 인정된다. 자주 나오는 지문이면서 많이 나왔었죠, 출제가. 두 번째, 일반적으로 일정한 공권력 작용이 체계 정당성 원리에 위반하게 되면 곧바로 위헌되는 것이 아니라 합리적 이유 유무, 비례원칙, 평등원칙을 판단을 통해서 체계 정당성에 반한다, 반하지 않는다라고 해야지 곧바로 위헌이다 그러면 틀린 지문이죠. 별도의 비례원칙이나 평등원칙 일정한 헌법 규정이나 원칙을 위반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가 아니라 요걸 기준으로 판단한다. 세 번째, 형벌에 관한 책임주의는 형사법의 기본 원리로서 헌법상 법치국가 원리에 내재하는 원리인 동시에 국민 누구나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가지고 스스로 책임에 따라 자신의 행동을 결정할 것을 보장하고 있는 헌법 십 조 취지로부터 도출되는 원리이다. 보통 그렇죠. 자기 책임 원칙, 전문 십 조, 십삼 조, 백십구 조 일 항 여기서 나오는 거죠. 네 번째, 근대 입헌주의 민주주의 체제는 사회, 공적 자율성에 기한 정치적 의사결정을 추구하는 민주주의 원리와 국가 권력이나 다수의 정치 의사로부터 개인의 권리, 즉 개인의 사적 자율성을 보호해줄 수 있는 법치주의 원리라는 두 가지 주요한 원리에 따라 구성되고 운영된다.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네요. 입헌 민주주의. 그러면 가장 근대, 근대. 그때는 그냥 민주주의 원리는 형식적 민주주의, 또 형, 자, 뭐 이런 개념이었잖아요. 그래서 권력의 다수, 정치적 의사로부터 개인의 권리, 즉 개인의 사적 자율성을 보호해줄 수 있는 법치주의 원리라는 두 가지 원리, 요것만 갖고 이제 운영을 했던 거죠. 그래서 민주주의, 그다음에 법치주의, 이렇게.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세분화되면서 실질적, 그다음에 국민주권, 그다음에 자유민주주의 원리, 그러면서 법치주의도 실질적 법치주의, 이렇게 발전을 하는 거죠. 이게 근대 입헌주에서 현대 입헌주로 발전하는 과정에서 생긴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요게 이 번에서 정답을 찾으셨다면 뭐 밑으로 내려가진 않으셨겠지만 그래도 정리하면서 하나하나 정확하게 어떤 지문이 어떤 의미로 밝혀져 있는지 찾아보는 것도 좋은 학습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이 됐는데요. 어떠셨나요? 그러면 계속 한 주 쭉 가셔야죠. 정인영과 함께하면 헌법도 즐겁다.